안녕하세요. 마음피트니스 권민희입니다. 어, 오늘은 책을 또 읽어드릴 건데요. 네, 어, 어떤 분들을 위해 읽어드리고 싶냐면요. 지금 병상에서 혹은 이렇게 그 병상에 계신 분들을 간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에필로그, 현명하게 지구를 떠나는 방법 제목이고요. 이 책은 유시민 작가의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책에서 맨 마지막 부분을 읽어드릴 거예요. 현명하게 지구를 떠나는 방법. 보건복지부에서 일하던 시절 노인단체 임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는 일이 종종 있었다. 반주 삼아 맥주잔을 부딪히면서 그분들은 이렇게 외치곤 했다. 나이야, 가라. 구구팔팔 이삼사. 나이야 가라는 비록 몸은 늙었어도 생각과 행동은 젊은 사람들처럼 활발하게 하자는 것이다. 구구팔팔 이삼사는 아흔아홉 살까지 팔팔하게 살고 이틀 사흘 누웠다가 죽자는 말이다. 건강하게 오래 산 어른이 어느 날 대청마루에서 낮잠 자려고 눈을 감았다가 다시는 깨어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런 죽음에 대해 사람들은 무병장수하시고 깨끗하게 잘 가셨다고 덕담을 한다. 그런데 그렇게 말없이 떠나기보다는 이틀, 사흘 정도 누웠다가 떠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의식도 고통도 없이 삶을 마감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죽음은 아니다. 영원히 돌아오지 않을 길을 떠날 때는 작별하는 시간이 있어야 한다. 그 시간은 훌륭한 삶의 마무리이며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다. 잠자다가 그냥 떠나버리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작별할 기회가 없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길을 떠나면서 작별조차 하지 못한다면 모두에게 아쉬움이 남을 것이다. 딸, 아들, 사위, 며느리, 손자, 손녀 등 가까운 친지들을 불러 모아 미처 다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얼마나 좋은가. 혹시 이웃집 영감에게 빚진 돈이 있으면 갚도록 하고 아무도 모르게 감추어둔 예금 통장이 있으면 며느리나 손자의 손에 쥐어주어야 한다. 상속해줄 유산은 자식들이 다투지 않도록 기부하거나 잘 나누어 주어야 할 것이다. 남은 이들과 작별하는 시간이 그저 작별을 위한 것만은 아니다. 떠나는 사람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정리하고 평가하는 시간이기도 하다. 자신이 설계한 삶을 자기 힘으로 살았던 사람이라면 후회할 일도 자랑할 일도 다 많을 것이다.
남과 자신을 용서할 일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봐서 자신이 선택한 대로 열심히 잘 살았다고 느낀다면 그 사람의 삶은 훌륭했으며 인생은 성공했다고 생각한다. 다시 태어난다면 다른 삶을 살아보고 싶다고 느낄지라도 이미 살아버린 삶 역시 하나의 당당한 인생이었다는 평가를 스스로 내릴 수 있다면 그 역시 훌륭하다. 이틀 사흘 정도면 이런 정리를 하는데 부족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보통 죽음을 슬픈 일로 여긴다. 물론 죽음은 모든 것과 작별하는 것이니 많든 적든 애통함이 따를 수밖에 없다. 특별히 애통한 죽음도 많이 있다. 그러나 일반론으로 말하자면 죽음은 삶의 자연스러운 이면일 뿐이다. 태어나 살아있는 모든 것은 언젠가 죽어 없어진다. 피할 수도 바꿀 수도 없다. 사람도 마찬가지이다. 누군가의 죽음을 애통하게 느껴진다면 그 감정은 죽음 그 자체보다는 기쁨과 공감의 상실에 기인한 것이다. 그 사람이 더 살았다면 맛볼 수 있었을 행복, 그로 인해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이 받았을 기쁨, 그것들이 사라지는 데 따르는 아픔을 표출하는 것이다. 우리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끼던 반려동물의 죽음 앞에서도 비슷한 애통함을 느낀다. 나는 어떻게 죽음을 맞이해야 할까? 예전에도 가끔 생각했다. 더 나이를 먹은 지금은 더 자주 생각한다. 여러 가지를 상상해 보았다. 앞으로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시점에서 괜찮아 보이는 계획을 마련했다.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나는 무엇보다도 병상에 누워 사랑하는 이들과 작별하거나 병원 영안실에 검은 띠 두른 네모틀에 갇혀 절을 받고 싶지 않다. 오늘날 흔히 보는 조문과 장례식은 떠난 이의 명복을 비는 행사인 동시에 상실감에 빠진 유족을 위로하는 자리이다. 그러나 내가 알지 못하는 내 아이들의 친구나 거래처 직원들이 내 장례식에 오는 것을 나는 원치 않는다. 삶의 기억을 공유하는 사람들과도 그렇게 작별하고 싶지는 않다. 웃는 얼굴로 말을 건네며 함께 삶의 구비를 걸어왔던 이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싶다. 흥겨운 파티를 열어 즐겁게 작별하고 싶다. 내 삶과 죽음을 애통함이 아니라 유쾌한 기억으로 남게 하고 싶다. 철학자 니체도 이런 식으로 삶을 마무리하고 싶어 했다. 누구보다 강렬한 우정의 철학을 설파했던 니체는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으며 죽음을 맞이하고 싶다고 했지만 정신병원에서 고독하게 세상을 떠났다.
연암 박지원은 실제로 그렇게 삶의 마지막 순간을 보냈다. 그는 노환으로 거동을 할 수 없게 되자 약을 물리치고 술상을 차려 친구들을 불러들였다. 친구들이 말하고 웃는 소리를 들으면서 죽음을 맞이했다. 연암 선생의 시대에 비하면 사는 형편이 훨씬 나아졌으니 나는 그보다 훨씬 더 여유 있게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을 사전 장례식이라 해야 할지 생전 장례식이라 해야 할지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생과 사를 명확하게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 이것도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다. 아무려면 어떤가? 둘 다 좋다. 나는 이 파티에 인생의 길모퉁이를 돌 때마다 뜻을 함께하고 사랑과 정을 나누었던 사람들, 시련과 고통을 함께 견뎌냈던 사람들을 초대하려고 한다. 장소는 어디 시설 좋은 나이트클럽이나 넓은 웨딩홀이 좋겠다. 초대받은 손님들은 십시일반 자기 몫의 회비를 들고 오게 하고 제대로 된 출장 뷔페를 주문하자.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더 필요한 것도 없다. 선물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으로 제한한다. 세상을 떠날 때 짐이 될 수 있는 물건들은 피하고 손으로 쓴 엽서나 직접 기타 반주를 하면서 부르는 노래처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것으로 하자. 자료를 뒤적이다가 실제로 생전 장례식을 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 미국의 유명한 회계법인 케이피엠지 회장이었던 유진 오켈리는 오십삼 세에 죽었다. 그가 뇌암 확신, 확진을 받았을 때 남은 시간은 석 달뿐이었다. 오켈리는 삶의 기억을 공유하는 이들에게 편지와 전화로 작별 인사를 했다. 그 수가 일천 명이 넘었다. 가까운 친지들을 초대해 좋은 식당에서 고급 와인을 나누면서 추억거리를 만들었다. 그 구십 일 동안의 경험과 사색을 책으로 남겼다. 그는 자기 삶을 충분히 음미하면서 지구행성을 떠났다. 파티에는 음악이 중요하다. 노무현 대통령 자서전을 정리하던 때 하루 종일 멜라니 사프카의 The Saddest Thing과 Dust in the Wind를 즐겨 듣곤 했는데 내 장례 파티에도 한 번쯤은 틀고 싶다. 나미의 즐거운 인생, 싸이의 챔피언도 좋다. 이선희의 아 옛날이여도 들어야 한다. 그것은 내 인생의 노래이다. 마, 마산교도소 특, 특수 독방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나는 마치 드넓은 풀밭을 내달리는 자유인이 된 것 같았다. 소년 시절과 청년기에 수도 없이 불렀던 송창식의 고래사냥과 조용필의 단발머리, 거리에서 악을 쓰며 외쳤던 님을 위한 행진곡, 불나비, 민들레처럼도 함께 불러보자. 술이 빠질 수 없다.
맥주는 독일산 바르슈타이너, 포도주는 프랑스산 까베르네 쇼비뇽, 소주는 아무거나, 막걸리는 고양시에 있는 배다리 양조장 것이 좋겠다. 여기에 누구를 초대할까? 아내와 내가 둘 다 아직 건강하다면, 그리고 아내가 찬성한다면 둘이 함께 초청인이 되어야 할 것이다. 앞순위는 우리 아이들, 다행히 있다면 사위와 며느리, 손자, 손녀들, 가깝게 교류했던 양가의 친척들이다. 아직 살아서 파티해올 기력이 있는 초등학교 친구들, 중고등학교 친구들도 초대해야 마땅하다. 우리 가족이 제주도에 휴가를 갈 때마다 승용차며 숙소를 마련해주고 온갖 향응을 베풀어 주었던 아내의 고향 친구들은 특별히 중요한 손님들이다. 독일 유학을 할 때 아내의 고향 친구들은 아, 독일 유학을 할 때 내가 자주 돼지고기를 구워주고 김치찌개를 해주었던 이웃 유학생들도 있다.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어 보겠다고 욕먹어가며 함께 발버둥 쳤던 정치 동지들도 빠뜨리지 말아야 한다. 팬클럽 시민광장을 만들어 어려울 때마다 나를 구해주고 도와주었던 시민들은 꼭 모셔야 한다. 나는 큰 빚을 졌다. 그분들은 선거 때마다 후원금을 주었고 자원봉사를 했으며 함께 온라인 전투를 벌였고 선거 펀드에 투자했다. 해마다 빠뜨리지 않고 생일 선물을 주었고 내 책을 구입했으며 전국 각지에서 강연회를 조직했고 나를 만날 때마다 밥을 사주었다. 아메리카노 커피를 즐겨 마신다고 누군가 나를 욕했을 때는 원두커피 전문점 기프티콘을 보내주고 볶은 원두를 선물했다. 마치 추운 곳만 골라다니는 겨울 철새처럼 나로 인해 현실에서 성공하기 어려운 여러 신생 정당의 당원이 되기까지 했다. 그런데도 그분들은 나더러 무엇인가 책임지라고 하기보다는 부담을 느끼지 말라고 했다. 내가 자기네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자기네가 나를 선택했다고 말했다. 비록 이룬 것은 적었지만 그분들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내게는 설렘이고 기쁨이었다. 함께 좋은 책을 만들어주었던 파주 출판단지 사람들도 초대하는 것이 좋겠다. 재즈 가수 말로와 조관우 씨는 아내와 내가 다 좋아하고 또 조금은 친하기도 한 가수들이니 노래를 청해도 될 것이다. 멀척도 함께 낚고 꽝도 같이 쳤던 낚시동호회 조우들은 꼭 나와야 한다. 나의 모교라고 할 수 있는 대학 서클의 선후배들도 절대 빠뜨리지 말아야 한다. 내 삶에서 가장 순수하고 열정적이었던 시기를 함께 보낸 벗들이다.
여기 오는 모든 손님들에게는 절대 사후 장례식에는 오지 말라고 부탁할 것이다. 이것은 사, 추억, 사랑, 용서를 위한 파티이다. 여기서 우리는 공유하고 있는 인생의 한 조각 또는 큰 덩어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한 일들이 다른 사람에게 준 기쁨과 아픔을, 타인의 행위에서 내가 받았던 즐거움과 상처를 되짚어 볼 것이다. 그렇게 살면서 다 전하지 못했던 사랑, 감사, 그리고 원망하는 마음까지 남김없이 풀어놓을 수 있을 것이다. 모두가 다 지난 일들이다. 달라질 것은 하나밖에 없다. 고백하고 용, 이해하고 용서하고 화해함으로써 남는 자들의 삶과 떠나는 자의 죽음이 더 평화로워지는 것이다. 이런 것이 좋은 작별 아니겠는가? 잔치가 끝나고 나면 내 삶은 조금 길 수도 짧을 수도 있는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간다. 그 페이지마저 넘어가면 내 정신은 사라지고 생명활동이 멈춘 육체만 남을 것이다. 그것도 잘 떠나게 해야 한다. 오래 썼지만 혹시라도 다른 누군가에게 쓸모가 있는 것이 있다면 주도록 하자. 예컨대 각막 같은 것이다. 그것으로 누군가 세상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가? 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남지 않은 몸은 의과대학 해부실, 해부학 실습용으로 쓰게 하면 좋겠다. 내가 아플 때 병을 고쳐준 의사 선생님들은 공부를 할 때 누군가의 시신으로 실습을 했을 것이다. 만약 무연고 행려 사망자의 시신이나 뭐 그런 것으로만 했다면 공평하지 않은 일이다. 내가 다 쓰고 떠난 육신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인다면 좋지 아니한가. 이렇게 쓰고 보니 꼭 유언장을 공개하는 것 같아서 묘한 기분이 든다. 마지막은 화장이다. 문명이 생기기 전처럼 시신을 들판에 버린다면 새가 쪼아먹고 들짐승이 뜯어먹을 것이다. 보기에 좋을 리 없고 또 요즘은 버릴 땅도 없으니 그보다는 묻는 게 낫겠다. 하지만 수의로 감싸고 관에 넣어도 보이지만 않을 뿐 흙 속의 벌레와 미생물들이 뜯어먹기는 한 가지일 것이다. 그 벌레와 미생물도 결국 죽어 흙이 될 것이니 결과적으로는 마찬가지라 할 수 있다. 그런 과정을 생략하고 곧바로 육신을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게 화장이다. 다 태우고 남은 것은 좋아하고 존경하는 스님이 계신 절 근처 숲에 묻도록 하자. 유골함은 사양한다. 그저 잘 썩는 천으로 만든 보자기로 싸서 묻으면 된다. 그렇게 해와 달, 밤하늘의 별, 풀과 나무와 물과 바람에게로 돌아가게 하자. 내 몸과 우주의 모든 것들이 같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깨끗하고 편리하게 살겠다고 지구에 폐를 많이 끼쳤다. 내가 쓴 책을 만드는 데 쓰인 나무가 한두 그루가 아니다. 그것만 해도 미안한데 죽은 육신을 묻느라고 묘지를 만들어서 자연을 더 해쳐서는 안 될 것이다. 묻은 자리는 표시나지 않게 잘 다지고 느티나무처럼 오래 사는 나무 한 그루 심었으면 한다. 그리고 거기 큼직한 돌 몇 개 나무와 잘 어울리게 놓아두자. 내 딸과 아들이 있다면 그 아이들의 아이들까지 내 생각이 날 때 <clears throat> 언제든 소풍 오듯 와서 작고 예쁜 꽃 한 송이를 놓아주고 나무군을 들이온 돌에 걸터 앉아 서로 안부를 나눌 수 있다면 좋지 않겠는가? 그것으로 충분하다. 제사는 지내지 말라고 할 것이다. 나는 몸이 죽은 후에도 살아남는 영혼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 내가 죽은 후에 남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진 나에 대한 기억과 느낌뿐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는 것은 형제 자매들이 모여 부모님에 대한 기억과 느낌을 나누고 삶에 감사하며 서로 정을 주고받는 좋은 시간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자식들은 촛불을 켜고 음식을 차린 제사상 앞이 아니라 새가 노래하고 바람이 숨쉬는 자연의 품에서 그런 기회를 가지기를 바란다. 더 진지하게 죽음을 생각할수록 삶은 더 큰 축복으로 다가온다. 죽음이 가까이 온 만큼 남은 시간이 더 귀하게 느껴진다. 삶은 준비 없이 맞았지만 죽음만큼은 잘 준비해서 임하고 싶다. 애통함을 되도록 점, 적게 남기는 죽음, 마지막 순간 자신의 인생을 기꺼이 긍정할 수 있는 죽음, 이런 것이 조금 좋은 죽음이라고 믿는다. 주어진 삶을 제대로 살면서 잘 준비해야 그런 죽음을 맞이할 수, 맞을 수 있을 것이다. 때가 되면 나는 그렇게 웃으며 지구행성을 떠나고 싶다. 여기 맨 마지막에 이 어떻게 살 것인가 표지 뒷면에 이런 글이 있어요. 힐링에서 스탠딩으로 멘붕사회에서 해독제로 쓰일 책이라고 하는데요. 상처받지 않은 삶은 없다. 상처받지 않고 살아야 행복한 것도 아니다. 누구나 다치면서 살아간다. 우리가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은 세상의 그 어떤 날카로운 모서리에 부딪혀도 치명상을 입지 않을 내면의 힘, 상처받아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정신적, 정서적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그 힘과 능력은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확신, 사는 방법을 스스로 찾으려는 의지에서 나온다. 그렇게 자신의 인격적 존엄과 인생의 품격을 지켜나가려고 분투하는 사람만이 타인의 위로를 받아 상처를 치유할 수 있으며 타인의 아픔을 위로할 수 있다. 본문 중에서 이렇게 글이 있는데요. 어, 지금 병을 겪고 있거나 혹은 불의의 사고를 당했거나 어려움이 있어서 병원에 계신 분들, 그리고 어떤 마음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그리고 그분들과 함께 아픔을 나누고 있는 분들이 이 글을 읽으시면서 잠시나마 마음의 안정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날씨 되게 덥고 좋네요. 여름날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